좋은 아침 듣고 계신 여러분. 오늘은 2025년 12월 29일 월요일, 서울의 기온은 5도 2도. 도시공원 잔디밭에 얇은 서리꽃이 피어 있고 햇살이 위에 비추어 마치 조각난 다이아몬드를 뿌린 것 같아요. 아침 조깅하는 사람들이 두꺼운 다운 재킷을 입고 내쉰 하얀 연기가 아침 햇살 속에 사라지고 벤치에 몇 장의 낙엽이 떨어져 있고 서리꽃이 잎 가장자리에 정교한 문양으로 맺혀 월요일 아침이 차가운 시위로 가득 차요. 빠른 리듬에 휘말리지 마세요. 공원 아침 햇살의 치유는 서리꽃의 정교함 속에 숨어 있어요. 앉아 풀잎 위 서리꽃을 보고 햇살이 서리꽃을 천천히 녹이는 모습을 보세요. 혹은 공원 길을 따라 천천히 걷고 차가운 공기가 잠든 감각을 깨우게 하세요. 이 차가운 시위를 받아들이고 치유는 공원 서리꽃 아침 햇살과 우연히 마주치는 거예요. 오늘 이 맑은 기분을 안고 바쁜 하루를 여유롭게 보내보세요.